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데뷔를 앞두고 선한 영웅시대의 기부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콘서트 실황영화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메인 포스터의 이미지가 공개가 돼서 하, 포스터 진짜 멋있다 하시는 분들 참 많으셨는데요. 시원한 극장에서 그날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번에 개봉하게 되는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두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인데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 열렸던 고척 스카이돔의 앙코르 콘서트가 담겨져 있던 아임히어로 더 파이널에 이어서 두 번째로 콘서트 실황 영화가 공개가 되는 건데요. 그때도 굉장히 가슴 설레하면서 삼월 일일 날 개봉하는 영화를 보러 갔던 기억이 눈앞에 선합니다. 영화를 봄에 봤던 건데 이번에는 오월이니까 봄이죠. 봄에 있었던 콘서트를 여름에 한복판에서 보게 되는 건데요. 어, 콘서트 현장의 아주 생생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우선 임영웅 아티스트의 가창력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환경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영화관이 음향 시스템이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임영웅 아티스트의 가창력을 다시 한번 담뿍 느낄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것과 일 년 동안 의기투합해서 제작진들과 이 콘서트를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가를 무대 비하인드를 볼 수 있어서 그 부분에 포인트가 좀 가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려하고 아, 멋있는 무대들이 준비가 많이 되어 있었잖아요. 뭐 불꽃놀이도 있었고 헬륨 기구도 있었고, 어, 그리고 하, 멋있었죠. 이렇게 그 잔디를 천으로 덮어서 스크린으로 활용했던 미디어 파사드도 있고 해서 그것들을 한눈에 담을 수가 있잖아요. 콘서트 현장에서는 제가 앉아 있었던 자리도 참 좋았습니다만 콘서트장이 워낙 크니까 이렇게 전체를 조망하기가 좀 어려웠었잖아요. 근데 이제 콘서트 영화를 통해서 위에서 내려다보면 또 전체에서 이렇게 쫙 보면 어떤 모습일까를 자세히 볼 수 있고, 또 반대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또는 노래를 하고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표정 표정을 또 가까이에서 보기에도 좀 어려웠으니까 카메라에 담겨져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표정과 그리고 무대의 모습들을 근거리에서 원거리에서의 모습들을 다 볼 수 있으니까 이 영화 정말 기대가 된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느낀 임영웅 아티스트의 진솔한 인터뷰가 담긴다고 하니까요. 어떤 진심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I am Hero the Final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고척 스카이돔에서 있었던 콘서트의 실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의 인터뷰도 있었고요. 어, 사실 고척 스카이돔도 여타 다른 가수들이 입성하기에 굉장히 넓은 공연장입니다. 만 팔천여 명 정도가 공연을 함께 한 번에 볼 수 있었으니까 이틀 동안 공연이 이루어져서 사만 명이 조금 못 되는 관객들을 수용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비하면 굉장히 좁은 곳이지만 다른 아티스트들은 꼭 한번 서보고 싶은 무대이기도 했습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도 피케팅으로 티켓 구하기가 그렇게 어려웠으니까요. 고척 스카이돔은 말할 필요도 없었죠. 근데 실내에서 겨울에 이루어진 공연이어서 그 나름대로의 굉장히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때 포스터 화면도 굉장히 멋있었는데 지난번 포스터와 이번에 I am Hero the Stadium의 포스터를 비교해보니까 굉장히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I am Hero the Final이 개봉을 했을 때 영등포와 용산 아이파크몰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방문해서 무대 인사를 하면서 거기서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러줬었고요. 영시봉 상영회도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 홍콩, 미국, 태국, 일본, 인도네시아에서도 개봉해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음악성을 해외에 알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단독 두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가 될 임영웅 I am Hero the Stadium은 I am Hero the Final의 기록을 뛰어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개봉 첫날 반려견 시월이와 함께 무대 인사에 오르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슬쩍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렀는데 이번엔 온기를 불러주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아, 지난 상암 콘서트에서 아, 일 년 넘게 준비한 공연인데 딱 두 번 공연하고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쉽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런 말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 영화가 팬들에게는 특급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임영웅 아티스트의 아름다운 땀방울과 창작의 고뇌, 그리고 밤하늘의 별로도 다 헤아릴 수 없는 연습의 기나긴 시간들로 만들어낸 역사, 그리고 영웅시대가 흘린 감동의 눈물, 가슴 벅참으로 내지는 환호성이 증인이 돼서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추억과 열정이 담겨있는 최고의 서사로 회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영웅시대는 나의 전부다라고 말해주던 임영웅 아티스트의 지난 인터뷰가 떠오르는데요. 이번 영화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질지 다시 한번 기대를 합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삶이고 인생이고 근본인 영웅시대가 이 영화 한 편에 오롯이 담겨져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가 담겨져 있는 영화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팔월 이십팔일 기대를 하게 됩니다.
콘서트 실황 영화이니까 지난번에도 엑스스크린에서 보고 싶어서 저는 이제 영등포 예매를 하고 또 영시봉 상영회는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봤는데요. 포디로 상영할 수 있는 영화 상영관들의 목록이 쭉 올라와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고 어, 여러 번 이제 관람을 하시게 될 테니까, 저는 사실 투디로 본 것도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익숙한 화면이라 편안하게 볼 수 있었고, 또 스크린 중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스크린도 있어서 약간 누워서 이렇게 영화를 보는 것도 나름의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친한 팬 여러분들과 함께 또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어느 영화관에 가서 어떻게 어떻게 볼 것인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혹시 영화관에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행운도 한 번쯤 상상을 해봅니다. 근데 그런 행운은 아무한테나 찾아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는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영화관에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그 콘서트, 정말 아, 임영웅 아티스트의 두고두고 보고 싶은 콘서트를 또 여러 번 감상할 수 있다는 즐거움, 그리고 그 가창력을 또 실내에서 느껴볼 수 있다는 즐거움, 그 즐거움으로도 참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데뷔를 앞두고 팬클럽 영웅시대 분들의 기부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생일 이벤트 카페 소개해드렸던 포천의 꽃대장님께서도 기부 소식을 전해주셨는데요. 그때 이제 생일 이벤트 카페를 준비하면서 현금 지원하고 물품 지원을 해주셨던 그 팬들이 계셨답니다. 지원받은 것을 비용에 사용하기가 마음이 편치 않아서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을 했는데 따님께서 기부처를 하나 제안을 해주셨대요. 어, 사랑의 달팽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청각장애인들에게 인공달팽이관 수술과 보청기를 지원해 주는 곳이어서 소리를 찾아주고 소리를 듣게 된 아이들의 사회 적응 지원과 대중들의 인식 개선 교육을 하는 사회복지단체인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노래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를 하니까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곳이니까 이곳에 기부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여러 곳을 알아보시다가 여기에 기부를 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셨고요. 안산 영웅시대 분들도 아주 멋진 기부를 하셨습니다. 우선 장애 어린이들을 위한 물놀이 봉사를 함께 해주셨는데 지난 이십삼 일에 안산 영웅시대 분들이 중증 장애시설 어린양의 집 이용인들과 물놀이 봉사를 진행하셨다고 합니다. 안산 영웅시대 분들은 물놀이 봉사는 중증 이용인들의 행동제약에 영웅시대 회원들과 일 대일 매칭을 해서 물놀이와 간식 등을 함께 먹으면서 안전하게 친구처럼 지내는 봉사라고 하셨네요. 이번 봉사가 영웅시대뿐만 아니라 자녀와 친구, 지방에서 올라온 회원까지 함께해서 굉장히 뜻깊은 자리였다고 하셨고, 젊은 친구들이 거리낌 없이 이렇게 어울리면서 활짝 웃는 모습에 세상이 아직 밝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봉사보다 신경이 많이 쓰이는 봉사잖아요. 준비 기간도 길어서 몸도 마음도 힘들 수 있었지만 봉사로 사회 편견에 대해 이용인들의 다친 마음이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함께 놀아주는 자원봉사도 하시고 물놀이로 자원봉사만 하신 게 아니라 후원도 하셨어요. 백이십오만 사천구백 원의 후원과 함께 이루어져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그 다음에 영웅시대 서울 이 구역방에서도 사랑의 열매에 천오십만 원을 기부했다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데뷔 팔 주년을 기념해서 사랑의 열매 서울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천오십만 원을 기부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기부는 오는 구월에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개최되는 서울 이천이십사 홈리스 월드컵 합숙 훈련 숙식비로 지원될 어, 예정이고요. 홈리스 월드컵이 개최가 될 때 출전하는 국내외 대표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봉사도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일월에 어, 평소 축구를 좋아하는 임영웅 아티스트를 생각하면서 이천이십사 홈리스 월드컵 개최 시에 필요한 단복 그리고 훈련용품 구매를 위해서 지정 기부를 하셨고, 이번에도 데뷔 팔 주년을 기념을 해서 모범적인 팬덤 기부 문화를 보여주기 위해서 회원들과 성금을 모으셨다고 하네요. 임영웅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이 널리 전파되는데 힘을 보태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지속해서 펼쳐주시는 팬클럽의 진정한 모범이다. 사랑의 열매 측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지금까지 요 영웅시대 서울 이 구역방에서는 기부금만 해도 와, 사천사백팔만 삼천삼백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꾸준하게 기부를 이어오고 계신다는 소식이네요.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아티스트의 데뷔만 기념하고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념해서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멋진 모습을 전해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다시 한번 엄지척 하게 됩니다. 빌보드에서 매년 열리는 팬아미 Face Off 라운드 원 투표가 끝났고요. 라운드 투, 이 라운드의 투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팬아미 투표는 빌보드에서 진행하는 팬덤 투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나라 아이돌뿐만 아니라 해외 아티스트 팬덤들이 투표에 관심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팬아미 투표는 토너먼트 방식입니다. 라운드 원, 라운드 투, 라운드 삼을 거쳐서 준준결승, 준결승, 결승 이렇게 투표가 치러지게 되는데요. 각 단계에서 경쟁자를 이겨야지만 다음 단계에 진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운드에 이겨야 이제 삼 라운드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임영웅 아티스트가 팬아미 투표 후보로 올라서 지금 일 라운드를 통과하고 이 라운드 투표를 칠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그 고정 댓글에 클릭하시면 바로 투표하실 수 있는 링크를 넣어두겠습니다. 그러니까 클릭을 하셔서 Vote Now를 클릭을 하시면 본인의 뭐 닉네임이라든지 그리고 메일 주소를 넣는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동의한다는 체크란이 나오는데요. 요, 요거를 다 체크하고 나시면 투표하실 수가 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십육 번입니다. 근데 십육 번이 가장 끝번이어서 너무 빨리 이제 번호를 넘기시면 십육 번이 잘못하면 지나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숫자를 넘기신 다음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이 보이면 투표하시면 Vote Again이라고 떠야지만 투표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열 번씩 투표를 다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칠월 삼십일일까지니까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앵커리의 똑티비에서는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구매 방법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 제가 아까 그 빌보드 투표 링크와 함께 공동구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찾기가 어려우시면 커뮤니티에도 구매 링크를 넣어두었으니까 클릭을 하시면 바로 구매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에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